은희씨 이야기.
안녕하세요, 은희씨예요. 어김없이 또 밥 시간이 다가왔어요. 오늘은 간짬뽕과 함께 맛있어 보여서 구매한 뽈 항정살을 세트 세트로 먹어볼 참이에요. 볼 항정살은 로켓 배송되는 그곳에서 주문했어요. 돼지 한 마리에 극소량으로 나온다는 항정살과 볼살을 붙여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름만 봐도 맛있어 보였어요. 냉동제품이지만 국내산 돼지 백 퍼센트라 하여 구매했고 오백 그램에 세일가로 팔천 원대에 구매했으니 가성비는 좋은 것 같아요. 깔끔한 포장을 뜯어보아요. 뭔가 오리고기 같기도 한 것이 두 부위가 붙어서 그런지 살짝 뜯어지기도 하고 그러네요. 고기를 구워볼게요. 고기를 구우면서 한쪽에는 간짬뽕을 끓였어요. 짬뽕이라길래 냉장고에서 콩나물을 데려와 봤어요. 오 분 정도 끓인 후 스프를 넣고 청경채도 같이 넣어줬어요. 그 뒤로 이, 삼 분 정도 졸이듯이 볶아주었습니다. 간짬뽕과 볼 항정살 완성! 시식을 해볼게요. 볼 항정살은 항정살 맛이 강하네요. 쫄깃 야들 맛있어요.
간짬뽕은 뭔가 볶음 라면 같은 것이 독특하네요. 야채를 더 많이 넣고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역시 사이다가 필요하네요. 면에 고기는 진리죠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